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로 오 절. 날마다 감사합니다. 교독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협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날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내일도 감사하고 영원히 감사합니다. 아, 우리는 늘 이렇게 감사를 살아보고 좋은 결과가 있고 좋은 열매가 있어야 감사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세상 사람들의 감사죠. 즐겁고 복된 일은 누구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의 축복은 살아보고도 감사하고 살지 않은 날도 감사하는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내일도 잘 될 것이고요. 우리는 감사할 것이에요. 왜? 하나님은 영원하시니까. 아멘이죠? 음, 축복하기는 오늘도 감사하고 내일도 감사하고 날마다 감사하고 돌아보아도 감사하고 내다보아도 감사하고 살아도 감사하고 생각만 해도 감사하고 잠자다 꿈을 꾸어도 감사하고. 할렐루야. 우리가 어떻게 이런 복을 받았을까? 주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 백일 감사 사 일차를 맞이하는데 오늘도 우리 모두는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는 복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날마다 감사할 수 있어? 감사하는 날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날도 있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날들이 감사하고요, 날마다 감사합니다. 왜? 자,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시편 백사십오 편에 우리 고백하기를 이 절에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이 고백이 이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저는 우리가 왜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말씀을 따라서 날마다 우리의 감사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왜 날마다 감사하느냐? 날마다 새로운 시간이라는 사실이죠. 자, 오늘 백사십, 어, 시편 백사십오 편 이 절 오늘 봉독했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뜻을 새기면서 크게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아멘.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주를 송축한다는 게 감사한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로다. 앞으로 살아보지 않은 날들도 나는 주님을 찬양할 것이고 주님께 감사할 것이다. 어떻게 살아보지 않고도 사냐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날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하루도 같은 날이 없어요, 여러분. 어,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로는 나는 하는 일이 똑같다, 매일 똑같은 날이다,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계곡의 물이 끊임없이 흐릅니다. 그 계곡의 물이 떨어지면서 물레방아를 돌립니다. 물은 흐르고 물레방아는 돌고 모든 게 돌고 돌고 돌며 똑같이 반복하는 것 같지만은 한 번 물레방아를 돌린 물은 두 번 돌리지 않습니다. 그죠? 한 번 물레방아를 돌리고 계곡에서 강으로, 강에서 바다로 들어간 물은 다시 그 물레방아를 돌리지 않는다고요. 우리가 그냥 생각해 보면 그 물이 그 물이고 그 물이 그 물 같지만은 똑같은 물은 한 번도 물레방아를 돌리지 않아요. 한 번 물레방아를 돌린 물은 두 번 돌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날은 날마다 새 날이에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은 무조건 감사해야 될 날은, 오늘은 어제도 없었고 내일도 없는 오늘입니다. 한 번 사는 날들이에요. 연습하고 사는 거 아니에요. 살고 아, 한 번 더 살아야 되겠다 그런다고 다시 살 수 있는 날이 아니고요. 오늘은 내 인생에 단 한 번 있는 유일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감사해야 돼요. 아멘. 날마다 새 날이다. 사람들은 인생은 뭐 돌고 도는 쳇바퀴라 그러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어요. 내일 또 마찬가지예요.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날을 살 거예요. 그럼 우리는 감사해야 되죠. 여러분, 여러분 다 새 것은 좋아하잖아. 헌옷은 버리고 새 옷만 주면 그냥 우리가 바들바들 떨잖아. 아, 너무 좋아서. 색은 다 바들바들 떨죠, 그죠? 오늘 이 날도 새 날이에요. 아멘. 헛날이 아니에요. 오늘 처음 뜨는 날이요. 바들바들 떨고 하루를 사는 거예요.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새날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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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아유, 바들바들 떨고 떨어요 오늘. 오늘도 새날입니다. 어제 날이 아닙니다. 헛날이 아닙니다. 오늘도 새날이다. 날마다 주를 송축하고 영원히 주를 송축합니다. 왜? 모든 날들이 새날이니까. 오늘은 어제도 없었고 내일도 없는 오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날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날마다 새날이다. 새로운 시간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 속에 새로운 인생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늘이 그날입니다. 어제 날은 다 지나갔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다 지나갔고요. 이제 또 새로 사는 거예요. 어제 그림 망쳤어요. 오늘 새로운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날마다 감사합니다. 왜? 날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아멘. 시편 백칠 편 일 절이에요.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특별히 저는 백칠 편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길 바랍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선하다는 것은 하나님은 옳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는 분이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두 번째, 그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나를 너무도 사랑하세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이 늘 있기를 축복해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하나님은 내 기도를 안 들으시나 봐, 하나님은 내 일에 관심이 없는가 봐. 어떤 분들도 심지어 하나님은 나를 친다. 그런데 여러분, 제발 치는 하나님은 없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일 하나님이 나를 치신다 이런 생각이 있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점검될 믿음입니다. 이게 이게 벌써 신앙에 빨간 등이 들어온 겁니다. 경고등이 들어온 거예요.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친다 이러면 여러분 벌써 경고등이 들어온 겁니다. 아, 내 신앙에 지금 문제가 있다. 점검이 돼야 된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믿는 분만 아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합니다. 아멘이시죠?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이 한 번이 아니고 지금이 아니고 영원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 그분은 옳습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이 힘들어도 하나님이 옳아요. 괴로워도 하나님이 옳아요. 하나님은 나를 오늘도 바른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감사해요. 믿으시는 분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한다고 믿으시면 무조건 감사해야 돼요. 물론 그 믿음이 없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비록 내 인생이 광야길 같아도, 힘들고 돌고 도는 것 같아도 오늘도 가나안에 가까워지고 가나안에 가까워지고 가나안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 그러면 무조건 감사해야죠. 천국에 가까워진다고 믿는 분만 아멘. 오늘도 천국에 가까워지고 있다. 두 번째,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세 번째, 그 사랑은 오늘 내일만 하는 사랑이 아니고 영원한 사랑이다. 아, 영원하다. 여러분, 하루는 영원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 속에 영원이 담겨 있어요. 우리가 작은 씨앗 안에 모든 생명이 들어있는 것처럼 오늘은 영원입니다. 오늘은 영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백 퍼센트 믿는 것은 뭐냐? 내일 살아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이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실 것이고 그 사랑이 영원한 것이 오늘도 내일도 내년에도 십 년도 이십 년도 삼십 년도 백 년도 계속될 것이다. 아멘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보지 않고도 감사하는 거예요. 저는 뭐 예언을 할 수 있어요. 어, 내일도 좋은 날들입니다. 다음 달도 좋은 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엄청나게 좋은 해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기도해 보는 게 이천이십오 년이 좋은 해더라고요, 여러분. 아멘. 많은 분들은 감사가 어렵다는데 나는 감사 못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사람들은 감사가 어렵다는데 나는 감사하지 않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 어, 감사하지 못할 이유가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저한테. 예. 왜? 하나님은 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그는 나를 사랑하시는데, 그리고 그 사랑은 한두 번 하는 사랑이 아니고 영원한 사랑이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여러분은 혹 예수를 믿다가 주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시나요?
그게 복음서에 나와 있잖아. 베드로도 그랬고 제자들도 그랬고, 주님 사랑하다가 나는 그의 이름을 들어본 적도 없다고 말하지만 주님은 부활하시고 가장 먼저 그들을 찾아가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주님이 나를 더 사랑하신다. 아멘이시죠? 나도 나를 완전히 사랑 못합니다, 사실은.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니 우리는 무조건 감사할 뿐이죠. 세 번째, 우리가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일은 뭐냐? 날마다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에요. 우리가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자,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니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그래요. 오늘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에요. 이게 무슨 날이에요? 아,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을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삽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날들입니까? 그러다 드디어 그들이 영원히 해방되는 날이 되었어요. 예, 출애굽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유월절 하나님의 재앙이 애굽의 모든 장자에게 임하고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습니다. 그때 말합니다. 이 밤은 여호와의 밤이다. 여호와의 밤이다. 여호와의 날이다. 여호와의 날이다. 사백삼십 년을 그날이 그날 같고 그날이 그날 같지만 하나님은 여호와의 날을 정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그날이 우연히 온 게 아니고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출애굽의 그날 밤을 밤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날은 여호와의 밤이었더라. 여호와의 날이었더라. 이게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에요.
여러분, 오늘의 여러분은, 오늘 나의 하루는 우연히 온 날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셔서 오늘이 나에게 이루어진 것이지. 어, 저는 정말입니다. 어, 제가 제 목회 여정을 삼십오 년만 돌아보아도 하나님은 내가 열심히 살아서 나를 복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처음부터 나에게 정하셔서 나를 인도하셨구나. 아멘. 하나님이 나를 정하셔서 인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우연히 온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날까지 나를 이끌어 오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여러분 제발 우연히 사는 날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정하여서 나에게 주신 날이에요. 크게 크게 선포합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날입니다. 아멘이에요. 사람의 날들이 아니에요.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거다. 우리 한번 똑같은 본문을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정하신 날들이라는 뜻이 무슨 말인지 다 같이 한번 합독해 봅니다. 시작.
이날은 주님이 만드신 날, 우리 모두 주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아멘.
아멘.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 날은 주님이 만드신 날이다. 아멘. 아멘입니까? 여러분, 똑같은 가방을 들고 있어도 그 가방을 어느 메이커인가 그 보고 우리는 손이 바들바들 떨려요, 그죠? 어? 이 가방은 땡땡땡 가방이다. 앞으로 들고 다니잖아요, 우리, 그죠? 이렇게 똑같아요. 근데 누가 만들었냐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누가 만들었는가? 여러분, 이 날은 하나님이 만드신 날이니 앞에 들고 다녀 이렇게. 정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을 그냥 아유 내가 어떻게 사나, 오늘도 뭐 힘들다 이러지 마세요. 오늘은 하나님이 만든 날이에요. 그러면 정신 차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소망하는 거예요. 이게 영적 분별력을 갖는 겁니다.
아멘. 이 날은 여호와의 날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다. 네 번째, 왜 우리가 이 날을 감사하느냐? 왜 날마다 감사하느냐? 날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날이에요. 열왕기하 이십 장 육 절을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왜? 죽을 병에 걸렸고 세상 사람들은 다 히스기야의 병은 죽을 병이다 그럽니다. 아, 그때 우리가 그냥 추측하기로는 히스기야의 나이가 대략 한 서른다섯 살쯤 되었다 그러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청년의 때죠. 왕인데 죽을 병이 왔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내가 너를 십오 년 어, 생명을 더해 주겠다. 하나님이 내가 십오 년을 연장해 주겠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하루하루는 우리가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늘도 내 생명을 연장해 주었구나. 많은 분들이 우리가 사는 줄 알아요, 여러분. 내가 산다. 그런데 이건 정말 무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 저는 목회를 하면서 어, 제가 뭐 결혼식도 가고 뭐 여러 군데를 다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늘 제 마음이 엄숙함은 내가 우리 성도들의 발인 예배를 가면 저는 뭐 제가 뭐 가장 많이 참석한 곳이 발인 예배일 거예요. 그러나 갈 때마다 저를 숙연하게 하고 갈 때마다 제 마음에 하나님 또 깨닫게 하는 것은 내가 사는 하루하루가 참으로 귀한 날이구나. 응? 제가 우리 한빛교회 부임해서 십 년이 되었는데 벌써 처음 제가 오셨을 때 기력이 좋아서 열심히 교회를 하시던 우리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중에 벌써 하늘나라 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예배 때마다 그분들의 얼굴을 생각, 열심히 새벽기도 나오셨고 누구보다 앞장서서 우리 한빛교회를 섬겼던 참 우리 귀한 권사님들 많이 계시고 장로님들이 계신데 제가 십 년이 되었는데도 벌써 그분들은 영원한 나라에 가셨구나.
여러분, 우리 영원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루하루 허락받아 사는 거예요. 오늘은 내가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해 준 날이에요, 여러분. 그걸 여러분이 이래서 힘들다, 저래서 힘들다, 이래서 죽겠다, 이래서 죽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허락해 놓고 기뻐하겠어요, 후회하겠어요, 여러분? 아, 저거 좀 줄여야 되겠다. 그런 말, 아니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그 선물이 소중히 여겨야만이 보람이 있지. 선물을 갖다가 에이 뭐 그리고 던져놓는다면 그 선물 두 번 하고 싶겠어요, 여러분? 그 선물을 기뻐하는 분은 더 주고 싶죠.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그걸 당연하게 여기면 큰 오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요, 한 번 받을 때는 귀한데요, 두 번 받고 세 번 받으면 그게 당연하게 여겨져요. 이게 참 사람이에요. 한 번 주면 그렇게 반가워하고 귀한데요, 두 번 주고 세 번 줘보세요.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받은 가장 큰 복이 뭔지 알아요? 돈이에요? 아니에요. 아파트예요? 아니에요. 생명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내가 죽고 아파트가 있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모르고 있는 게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가장 큰 복은 오늘을 살 수 있다는 복이에요, 여러분. 어제 병원에서 투병하다가 죽었던 사람, 어제 죽었던 그 사람의 소원은 뭔지 아세요? 큰 아파트도 아니고요, 사업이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에요, 해외여행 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루만 더 살아보는 게 꿈이에요. 하루만 살아보는 게 소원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고인이 된 현대라는 기업을 일구은 정주영 회장이 하루는 신입사원 면접을 볼 때 불현듯 그런 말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젊은 청년이 면접하러 왔을 때 신입사원에게, 자네, 내가 이 내 기업을 자네에게 줄 테니까 자네의 젊음을 내게 주겠는가? 자네의 젊음과 내 기업을 바꾸고 싶다.
우리가 산다는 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 정주영 회장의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다시 젊은 시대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한 번만 더 내게 기회가 주신다면, 이 기업이 뭐라고? 내 이 기업 당신에게 주고 당신의 젊음을 내가 살고 싶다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이에요. 인생을 마무리할 사람에게 내가 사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런데 우리는 그날을, 그 소중함을 지금 누리고 있으면서도 더워서 죽겠다, 추워서 죽겠다, 바빠서 죽겠다, 심심해서 죽겠다, 배가 고파서 죽고 불러서 죽고, 우리는 언제 살아? 언제 살아, 여러분? 여러분, 날마다 복된 날이고요, 오늘 하루는 하나님이 내게 선물처럼 준 날이에요. 힘들어도 살아있잖아요, 여러분. 괴로워도 살아있으니까 괴로운 거 아니야. 죽어볼래요? 괴로운 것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이러고도 사는 거잖아. 괜찮아요, 여러분. 아니, 조금 힘들면 어때? 옆에 분들 인사해요. 그래도 살아있잖아요. <laughs> 괜찮죠? 아니, 좀 힘들면 어때? 그래도 살아있는 게 낫지 않아요? 죽으실래요? <laughs> 죽어서 편안하고 싶으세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눈 감고요, 다른 거 없어요. 오늘 살아있으면 다 감사해야 됩니다. 내일 살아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고 허락하고 허락한 날들이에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춤추고 사셔야 돼요, 여러분. 뭘 힘들다고요? 뭐가 힘들어요, 여러분? 살아있는데. 아, 저는 우리 병상에 있는 성도들 내가 잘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저는 한 번도 하루도 저의 기도 가운데 우리 몸이 아픈 성도들 위한 기도를 멈춘 날이 없는 것은, 저는 그 병상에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마음이 애탄지를 저는 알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하루 내가 두 발 걷고 사는 거, 이거 여러분, 어제 역세 혹시 여러분 우리 감사할 때 마지막에 십이 교구에 우리 김호섭 성도님이 아마 걸어서 감사하다 마지막 감사를 고백하시 보신지 모르겠어. 걸어서 감사하다. 그분이 어제도 예배 전에 잠깐 휠체어를 타고 예배 드리러 왔어요. 그 성도님이 젊은 성도님인데 휠체어를 타고 예배 드리러 와서 제가 기도하니까 그 자리에서 얼마나 통곡을 하고 우는지 아세요?
그 젊은 성도가 작년에 패러글라이딩을 타다가 추락해가지고 둘이서 함께 타고 갔는데 조종사는 그 자리에 죽고 이 성도는 기적적으로 살았어요. 처음에 원주 기독병원에서는 장애가 된다 그랬는데 불처럼 기도하고 불처럼 기도해서 장애해서 사지가 꼼짝 못한다는 이 젊은이가 어느 날 휠체어를 타고 교회에 왔고요. 그럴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어제 감사를 올린 겁니다. 어제도 휠체어를 타고 교회에 왔기에 제가 기도해 주었어요. 아무도 인생의 고난을 피할 수는 없다. 그러나 고난을 이길 수 있다. 눈물을 폭풍처럼 쏟는 겁니다. 자기가 그날 그 패러글라이딩을 탈 때에 그런 사고가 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내가 그랬어요. 당신이 고난을 피할 수는 없어. 그러나 고난을 이길 수 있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라. 폭풍처럼 웁니다. 통곡을 하고. 여러분, 우리가 하루 두 발로 사는 것을 언제나 이렇게 산다고 생각하면 안 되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날들이다. 하나님의 선물 같은 날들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럼 하나님이 두 번 선물 줄까요? 여러분, 오늘 이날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춤을 추고 달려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내일도 살고 싶은 분만 아멘. <laughs> 기도합시다.